구독자 수가 많아질수록 후원금이 더 들어옵니다.
댓글로 아이디어 신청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광고도 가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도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배나TV 동아리수다 오락편 저희 오늘 세빛섬에 한번 투어 왔습니다. <laughs> 와! 네, 완전 뻘쭘해. 예. 사람들이 겁나 많이 돌아다니는데, 예.
오늘 무슨 투어인지 말씀해 주셔야죠.
그렇죠. 예. 근데 그 전에 우리 되게 오랜만에 시청자들 뵙는 거 아니에요?
네. 아, 맞아요.
예.
안녕하세요. 저 오랜만이죠?
인사가 늦었어. <laughs> 나는 매주 촬영하고 있다고.
<laughs> 네, 네.
아무튼 우리 보경 씨 오랜만에 보는데 우리 근 한 달 만인가요?
아, 그 정도 됐죠?
그렇죠.
네.
예, 한 달 만인데 뭐 그동안 뭐 하고 지냈어요?
뭐, 대학생의 방학이라는 게 뭐가 있겠습니까? 열심히 미드 봤습니다.
네. 대학생이 열심히 미드 봤답니다. <laughs> 네, 하긴 저희가 전에 동아리수다 그 뭐지? 토크편에서 그죠? 막 미드니 뭐 이렇게 하면서 외국 외화 드라마에 대해서 얘기했던 거.
네. 안 그래도 그때 얘기한 것 때문에 미드를 봤는데요.
예.
아, 밤에 잠을 못 잤어요.
그렇군요. 좋습니다. 어쨌든 간에 뭐 잘 지낸 것 같아요.
그럼요.
네.
포동포동 하잖아요, 지금?
네. <laughs> 그러면 오랜만에 왔으니까 오늘 저희 어디 온 거예요?
저희 오늘 무려 디저트 페어, 디저트 먹으러 왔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우리 보경 씨 얼굴이 상당히 밝아요. <laughs> 이야, 오늘 뭐 그냥 파이팅 넘치게 한번 투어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어찌된 간에, 예, 지금 이제 저희가 이게 몇 시에 시작했던 거죠?
저희 지금 현재 시각은 7시 5분 전이고요.
네.
오후 7시 5분 전. 그리고 디저트 페어가 10시까지 하니까 저희 3시간 동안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직 시간이 남았습니다. 이게 당일 축제인 거잖아요. 그죠?
네, 오늘 하루만 하는 축제라서 좀 사실 많은 분들이 보러 오기가 좀 힘들겠지만 그래도 저희가 열심히 보고 또 다음에 디저트 페어를 하게 된다면 그때 보러 오시라고 저희가 이렇게 촬영 왔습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어차피 배우고 나누는 TV니까, 예, 어찌됐든 저희가 많은 정보들을 또 한번 전달해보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 디저트 페어 출발해볼까요? Go go go! Let's go!
그래도 좋은 점은 실내라는 거.
아, 정말.
네. 아, 밤도깨비 때는 너무
그렇지. 그건 페어가 아니라 그냥 뭐라 그랬지? 그것도 페어였나? 그건 축제였잖아요. 그죠?
그거는 예, 좀 오랫동안 하는. 여긴 실내인 게 좋네요.
그러니까. 네, 따라오시죠. Follow me.
Go go. 아, 생각보다 아니구나. 3층까지 있다고 했으니까.
아, 이게 지금 아까 7시 이후에는 2층이 마감이라고 해서, 예, 지금
2층 마감이라던데.
아,
다들 이 점포들이 다 마감을 하고 있나 봐요.
그러게요. 그래도 아직 뭐가 많아요.
아니, 근데 디저트 페어라고 해서 디저트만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네, 지금 보니까 디저트 자체도 종류가 많은데 디저트 말고도 무슨 막 잼이랑 한쪽에서는 액세서리도 팔고 있고
예. 그러게, 나 맛있고 달콤한 디저트 생각하고 왔는데, 티후레이크, 코코넛.
디저트도 케이크, 쿠키, 마카롱 온갖 종류가 많아요. 밖에 솜사탕도 팔고 있어요.
아, 그래요?
우와.
와, 외국인이 하는, 와, 젤라또다.
와, 이거 맛있는데.
예, 썼어. 와, 외국인들이 하는 외국 과자. 와, 마들렌. 와, 진짜 좋아하는데.
어느 거 먹죠? 저희 4명이니까 그럴까요?
하나씩 싸보지 뭐, 종류별로.
하나씩 주세요. 그러면은
오케이. How much is it?
4,500원.
4,500원.
아, 4,000. 아, 오케이, 오케이. Sorry, sorry.
여기 써있지.
영어 좀 한번 해봤어요. 요즘 열심히 공부 중이라서. 예. 우보현의 영어 교실. 오케이. 와, 직접 만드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요? 와.
All by myself with a French recipe.
아, 알아들었어요?
아, 프랑스 레시피라고. <laughs> French recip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저 딴 생각해서 못 들은 거예요. 예, 오케이. Thank you.
많이 파세요.
Have a nice day.
감사합니다. 이건 뭐예요?
이거 뭐예요? 뜨르들로? 뜨르들로.
체코?
체코에서 100년 전통의 뜨르들로.
이게 세계 각국 여러 개 좀 디저트가 있나 보다.
아, 그런 것 같아.
신기한 거 많다.
이거 그거 아니에요? 굴뚝빵?
그게 뭐예요?
<gasps> 우와.
그런 게 있어요.
우와.
우와, 신기하다.
아, 페이스북에서 유명한
네.
아, 페이스북에서 유명한 거.
거?
아, 진짜?
아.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예요, 이게.
저게 5,000원, 5,000원이라는 거예요?
얼마예요, 이거는?
5,000원?
5,000원. 하나 주실래요?
그래요. 하나 주세요.
This one?
5,000원 방금 받은 5,000원짜리. 오, 닭냄새.
와.
뜨거운 거 주세요.
뜨거운 거 주세요. 와.
<laughs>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와. 아니, 와, 냄새가 그거 있잖아요. 우리나라에도 그, 뭐지? 공갈빵.
아, 공갈빵 우리나라 거야?
공갈빵 갓 나왔을 때. 아, 그거 중국 거예요? 미안해요. 근데 공갈빵 그 갓 나왔을 때 그 냄새 있잖아요.
아,
약간 이게 달달할 것 같아. 지금 설탕 겉에 뿌려놔서.
약간 계피 냄새나고.
계피도 있고, 약간,
굴뚝같이 생겼어요. 안에가 비어.
맞아, 맞아. 완전 신기하죠. 어때요?
막 엄청 달거나 하지 않고 달달하니 쫀득쫀득하니
고소한데 담백하면서 끝맛에 단맛이 있는. 무슨 말인지 시청자 여러분들 이해하실라나?
아까 뭐 슈가 파우더 살짝 뿌린 것 같던.
예.
계피향이 살짝 나요.
근데 빵 자체는 그냥 식빵 있잖아요. 그 식빵 맛에 약간 고소한 맛이 되게 강해요.
잼 발라 먹고 싶다.
네, 맞아, 맞아, 맞아.
잼. 그쵸? 말 나온 김에 잼 있는 데로 가볼까요?
그럴까요?
네, 이거 하세요.
네. 여기 있어, 바로. 양갱이 있어요, 양갱.
아, 저 양갱이에요?
네. 잼 저기 있다.
타르트네.
타르트도 있네. 야, 이쁘다. 감사합니다.
새 걸로 넣어드릴게요.
와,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앞쪽에 있는 당근이랑 초코무 주세요.
용량 없어? 네, 용량 없다고 했다. 아니요.
네.
촉촉해요.
이렇게 생겼어요. 예. 근데 생각보다 안 달아요.
맞아요. 생각보다 안 달아요.
촉촉해요.
네.
맛있다.
좋다.
또 가보겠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됐어요, 먹방이. 예, 디저트 페어의 장점이에요. 그죠?
여기다 시식해봐도 되나요? 감사합니다. 아, 예, 센스 좋은데.
네. 아, 이 센스를 넘어서 오지랖이죠. 예, 대단합니다.
<laughs> 어떤 잼 드셔보실래요?
네, 깜짝 놀랐어요. 깜짝 놀랐어요.
뭐예요?
그냥 아무나 발라볼까요?
녹차 밀크, 오리지널 밀크, 라즈베리, 그다음에 망고 밀크.
밀크랑 녹차가 제일 많이
아, 밀크랑 녹차.
아, 그래요?
1위고요.
네.
녹차가 2위.
아.
밀크 먹어볼까요?
그러면은, 현민 씨는 밀크를 드셔보세요.
네.
여기 있다고. 저는 녹차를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나는 녹차 덕후니까.
야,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녹차잼.
밀크는 대박이다. 수제잼이라 그런지, 맛있네.
이거 얼마예요?
쌉싸름하니.
여기,
그 사이즈별로 다른데요. 제일 작은 게 3,000원이고요. 여기 제일 큰 건데 이게 10,000원이고요. 이제 중간 사이즈가 7,000원이에요.
녹차 하나만 더.
진짜 맛있어요. 녹차 맛있어, 녹차?
쌉싸름하니 맛있어요.
막 그렇게 안 단데?
아, 진짜? 아, 진짜?
먹어보고 싶죠?
그냥.
네.
줄까요?
아, 녹차의 끝맛이 이게 있구나.
쌉싸름하죠?
아, 매력적이다. 좋아, 좋아.
토스트에 먹어도 맛있을 것 같고, 여긴 다 마감하는 분위기라 3층으로
예, 2층은
2층이랑 3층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저쪽은 이미 다 끝난 것 같고, 이제 본격적으로 3층에서 5층, 예, 한번.
우리 날이 더워가지고 이 시간대에 왔는데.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외국인도 와서 같이 디저트 페어를 즐길 수 있다는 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
아니, 안 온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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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잼을 사고 이제 본격적으로 다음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예, 이동하시죠.
근데 왜 여기 오나?
네.
네, 아, 참. 네, 아쉽습니다. 아니, 저희 오늘 10시까지인 줄 알고 왔잖아요. 그죠?
그래요. 아니, 그 정보를 저희가 찾아보고 왔는데 오후 10시까지 한다고 해서 제가 7시에 넉넉 잡고 들어온 거였거든요.
네.
그런데 이럴 수가 저럴 수가.
네.
청천벽력 같은 소리가.
네.
네. 7시까지 한다고 하네요.
네, 아니, 아까 그 진행하시는 요원이 7시 이후면 마감을 해요 하길래, 아, 2층은 7시 이후면 마감을 해요 하길래 안심하고 이제 2층 올라가서 이렇게 다 정리가 되고, 자, 이제 본격적으로 3, 4층, 5층 한번 투어 파이팅 한번 해야겠다 했는데, 아,
네. 네. 그런데 3층은 디저트 산 곳을 먹는 바 같은 곳이었고요.
예, 그냥 로비 같은, 예.
네. 그 다음에 옥상에서는 버스킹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작 디저트가 파는 곳은 2층뿐이라서 저희가 오늘 뭘 샀냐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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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설명드렸던 체코에서 유명한 빵과 마들렌과 우리 엄 팀장님 사비로 산 녹차잼.
아까 산, 네, 체코 굴뚝빵이랑 마들렌 3개, 그 다음에 녹차즙.
네.
이렇게밖에 못 샀어요.
네, 3개 건졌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가 긴급회의를 한 결과 저희가 이제 저 앞에 보이는 우리 세빛섬, 아마도 이거는 시내 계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저기 푸드트럭도 있고요.
잘 됐죠, 뭐.
지금 저기서 뭐 디제잉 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막 물대포 쏘더라고요.
네.
저희가 번외편으로, 자매품으로, 예, 저희가 한번 같이 한번 영상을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푸드트럭을 한번.
가시죠.
밤도깨비가 생각나는 이유는 뭐죠?
어? 그렇죠, 그렇죠. 아, 저 지끈지끈 거리는데 일단 이동해 볼까요?
아, 갑자기. 네. 가시죠.
가시죠. 아, 네, 아, 저희 푸드트럭 앞으로 이동했습니다. 예.
네. 아, 지금 옆에서 콘서트가 열렸어요. 완전히 사람들이 뛰고 놀고 클럽 같은데, 네, 많이 시끄럽네요. 저희는.
예, 한번 영상 한번 이동해 볼까요? 저쪽 푸드트럭 한번 비춰주실래요? 아, 푸드트럭이 아니라 저희 콘서트. 예. 네, 저러면서 지금, 예. 네, 지금, 아, 우리 보경 씨 지금 프레임 아웃 됐어요. 예. 빨리 들어오세요.
네.
아니, 그새 지친 기색을 저희 가서 또 풀라고.
아, 그럼요. 이제 먹으러 갑니다, 저희.
네, 젊은, 예, 혈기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푸드트럭 본격적으로 한번 이동해 보시죠. 아, 뭘 봐야 될까?
어딜 가든 줄이 길고,
전에 밤도깨비 야시장처럼, 예, 비슷해요. 비슷한데 다행인 건 사람이 적어요. <laughs> 그때보다 작아요.
거기보다는 사람이,
예, 아, 그렇구나. 아, K-Food Concert. 아, 지금 세빛섬 디저트 페어하고 같이 겸해가지고 같은 위치에서 하는, 예, 축제인 것 같아요.
푸드를 컨셉으로 하는 것 같아요. 음식 컨셉으로 이렇게 같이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치고는 음식 트럭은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예, 저희가 보기에도 지금 푸드트럭은, 예, 많지가 않습니다. 좋습니다. 어떻게든 이동해 볼까요?
외국인이 많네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알고 되게 저번에, 그러니까 우리가 다 왔던 페어를 비교했을 때, 그죠?
네, 다른 곳들에 비해서, 네.
외국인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죠?
그리고
아, 보기 좋네요. 해외 온 것 같고. 아, 세빛 둥둥섬은 페어는 끝났지만 저렇게 아름다운 조명들을 켜놓고, 네, 저희 눈을 호강시켜주고 있네요.
꼭 디저트 페어가 아니더라도 한강 공원에 와서 뭐 치맥 시켜 먹고 그럴 수 있잖아요.
씁쓸한. 예. 아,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네.
예.
그렇다면 경치 좋은 이곳으로 와도 전 좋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와, 근데 줄이 만만치 않지만 우리도 뭐 하나 서볼까요, 줄? 근데 여기가 지금 술 안주라서 다 그 술 안주로 파는 것 같아.
일단은, 네.
맥주가 다 있어요. 호프가.
아, 그리고 한강 밤도깨비 야시장이랑 다른 점은 푸드트럭마다 그 셰프 이름들이 다 있어요, 지금.
아, 그러네.
예.
유명 셰프.
유명한 셰프의
레스토랑 비스트로.
예, 그런 식으로.
그러네요. 예, 맞아요, 맞아요.
K-food 콘서트라서 그런가 봐요.
아, 그러니까 좀 대표해서. 아, 오케이, 갑시다.
저기가 짧아 보이는데?
오케이, 갑시다. 무브, 무브.
What the fuck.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겠습니다.
아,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오세요, 오세요. 자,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사랑합니다. 잔치가 열렸네. 그게 뭐예요?
티라미수.
티라미수.
모양이 많이 소박하네요.
맛없으면 환불해준대요.
<laughs> 그런 말만 잘 들려, 되게.
네.
네, 저희 제일 짧은 줄에 서서요.
네.
네.
단 1분에서 2분가량 만에, 네, 식량을 얻었어요.
산 메뉴들이에요. 제가 들고 있는 건 티라미수고요. 네.
네, 이거 water fork?
What the fork.
욕 아닙니다.
Water fork.
발음 조심하셔야 돼요.
예, water fork.
What the fork.
예. 그냥 포크로 먹으란 뜻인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포크로 찍기 좋게끔 이 고기와 식빵과 부추. 예. 부추가 맞겠죠? 예.
네, 그런 것 같아요.
나름 건강식이네요.
한번 시식해볼까요?
왜 오늘따라 이렇게 처지는지 모르겠네. 아, 좋습니다. 아, 시식,
근데 가격대가 좀 센 것 같아요.
15,000원이었잖아요.
이게 9,000원이고 이게 5,000원인데
그죠? 아, 9,000원에 5,000원.
네.
아,
차라리 저는 카페에 들어가서 먹겠어요. 실내에서 시원하게.
그러게요. 뭐, 네.
가격 너무 비싼 것 같아요. 도깨비 시장보다는 비싼 것 같아요.
맞아요.
약간, 예, 이런 데에서 사 먹기 힘든 음식을,
끼소바를 샀어야 됐나요, 저희? <laughs> 그러니까.
차라리 다른 데서 <laughs> 먹기 어려운 음식을 사보려 했으나 줄이 너무 길어서.
그렇죠. 저희가 그 영상을 보내드릴 수 있을지 의문이어서 그래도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네.
예, 좋습니다. 바로 시식하시게요?
네, 먹어보고 싶어서요. 먹어도 되나요?
빨리 먹어요.
디저트 페어를 여기서 푸세요 하네.
예, 오케이. 우리 보경씨 기대 진짜 많이 하고 왔는데 어때요? 맛없으면 아까 뭐라 그랬죠? 환불해준다고.
환불해준다고요?
예.
환불각?
환불하러 갈 정도까지는 아닌데 제가 알고 있는 티라미수 맛이 아니에요.
먹을만해요.
왜? 왜요?
약간 티라미수 위에 초코 쿠키를 부셔넣은 느낌?
오레오 쿠키 같은 거?
네, 오레오 쿠키 맛이 나는데요. 네, 이상한 건가? 먹어봐요. <laughs> 먹어봐. 내가 뭐 말하는지 알게 될걸요? 티라미수 치고는 좀 많이 달아요.
아, 제 스타일인데, 예, 되게 달아서 좋은데, 예.
네. 제가 생각한 티라미수 맛이 아니네요.
아, 무슨 맛인지 알 것 같아요.
뭐 티라미수는 종류가 다양하니까요. 괜찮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거 다 넣었네요. 예, 크런키, 뭐 단 거, 뭐, 예,
어우, 달아.
아이 맛.
예,
아이들 맛.
많이 달아요.
예, 아이들 맛. 저 어린이 입맛이거든요.
어우, 달아. 그냥 저 이렇게 단 거 안 좋아하는데.
좋습니다. 예. 디저트 페어니까 디저트를 한번 먹어봤어요. 네.
K 푸드 콘서트에서.
그래요.
네, K-Food 콘서트에서. 저희는 오늘 디저트 페어.
아메리카노가 땡겨요.
오.
<laughs>
식사예요? <laughs> 와터포크 좀 드셔보세요, 와터포크.
워터포크 한번 먹어봐요.
제가 한번 먼저 이걸 어떻게 먹으면
근데 이거 돼지고기죠?
네. 수육, 수육.
아,
족발 아니에요?
아, 포크, 포크.
족발?
네.
아.
삼겹, 삼겹, 삼겹.
자, 이게 한 조각인 거죠?
네.
삼겹.
부추랑 같이 먹어야 될 거, 아, 그래요?
여기 소스가 있어, 소스가.
전에는 소고기 스테이크가 8,000원이었는데,
네, 우리 보현씨 되게 전투적으로 먹고 있어요. 아, 예. 맛이 어때요?
저 같으면요, 그냥 에어컨 틀어져 있는 실내에 가서 시원하게 먹겠어요.
지금 디저트 페어 때문에 지금 심기가 불편한 거.
네. 아, 밤도깨비 야시장 때도 저희가 솔직 담백한 후기들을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식으로 페어하면 안 됩니다. 예, 10시까지인 줄 알고 우리 <laughs> 왔는데 이게 지금 계속 날씨 더운데 오늘 폭염인 거 아시죠? 예. 물도, 소나기 온다 그랬는데 소나기의 소자도 안 보였어요, 오늘. 예.
제가 지금 앞머리가 엉망이 되도록 이러고 먹고 있는데요. 네.
네.
이거를 9,000원 주고 사 먹느니
뭘 먹겠어요?
전 차라리 집에서 족발을 시켜 먹겠어요. 시원하게.
좋습니다. 워터포크는 뭐 이 정도로, 예, 저희가 또 시식을 끝내겠습니다.
네. 맛있긴 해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디저트 페어 저희 오늘 세빛섬에 와가지고 한번 열심히 돌아다녀봤습니다.
네.
예.
네, 많이 어두워졌어요, 지금.
예, 그렇죠. 시청자 여러분들도 보셨겠지만 아까 뭐 세빛섬을 저희가 10시까지로 알고 7시부터 투어를 시작하려고 했으나, 예, <laughs>
바람도 불고. 알고 보니 닫는 시간이 7시였다는 거.
예, 저희가 정보 오류가 아니라 그 나와 있는 정보가 그런데 일찍들 짐 싸서 가시더라고요. 예.
그게 알고 보니까 디저트를 파는 건 7시까지고, 이제 다른 층에 버스킹 하는 거라든지 그런 걸 10시까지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정보 전달이 제대로 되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좀 많이 남아요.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여기 근처에서 지금도 뭐 이 소리 들릴지 모르시겠지만은 저쪽에서 막 불꽃축제
되게 다양한 공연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뭐 일단 축제장이네요. 예.
네.
사람들 정말 많이 모였고 밤도깨비 야시장만큼이나 지금, 예.
그래도 만큼, 예, 사람이 정말 많고, 특히 여기 외국인도 참 많이 와 있어요.
네, 그래서 아까 보경 씨가 말했던 것처럼 진짜 외국인들이 정말 많았어요. 예.
네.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뭐 투어를 했는데 사실, 네, <laughs> 와. <laughs> 우! 네, 본의 아니게 <laughs> 예상치 못하게
네.
아, 물꽃놀이.
불꽃 축제를 <laughs> 즐기게 됐네요.
예. 아, 예쁘네요.
네, 오늘 저희 요번 주 방송은요, 타이틀을, 예, 약간 뭐라 그럴까, 정말,
예쁘네요. 네. 아, 한강에서 놀기.
예, 그냥 한강에서 놀기, 뭐, 한강에서, 예, 반포에 이런 것들이 있다, 뭐 <laughs> 이런 주제로 접근하는 게 오히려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약간 그 정도로. 네.
예.
아, 사실 한강공원이 되게 한강공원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반포공원이 놀러 오기에 제일 괜찮은 한강공원 중에 하나라고 알고 있어요.
네, 막 이렇게 사람들, 예. 네, 왜냐면 이게 세빛섬을 이렇게 조성을 해가지고 이제 사람들이 몰리게끔 만들어 놓은 것도 있고, 그만큼, 뭐 주차 공간도 그렇고 다 좋아요.
그래서 네.
예, 좋은데,
밤에 와도 되게 조명을 예쁘게 해놔서 네.
네.
밤에 좀 시원해지면
그냥 분위기 낼 때, 예. 이런 데서 맥주 한잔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희는 음주 방송을 하면 안 되니까, 예.
네.
예, 뭐, 어땠어요, 근데? 디저트 페어.
슬펐어요.
슬펐어요? 뭐, 개인적으로.
네. 아, 사실은 조금 일찍 와서 디저트를 좀 다양하게 볼 수 있었으면 하는 아쉬움이 좀 많이 남는데요.
예,
아까 보니까 한국 사람들뿐만 아니라 다른 뭐 체코나 프랑스의 그런 디저트들도 파는 걸로 봐서는 좀 다양한 체험을 할 수 있지 않았나.
네. 아, 그렇죠. 네. 네.
그리고 또 되게 독특한 디자인의 그런 디저트도 많아서 다음에는 낮에 와서 좀 제대로 즐기고 싶다는 마음도 있었고요.
네, 어쨌든 간에 저희도 기획회의를 좀 통해서 좀 더 다음에는 좀 더 정확하고 저희가 시청자 여러분들께 좀 정확하고 유익한 정보들 전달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더운 날씨에 뭐 보경 씨도 고생 많으셨어요.
네, 고생 많이 하셨어요.
네, 우리 저희들 진행자뿐만이 아니라 우리 엄 팀장님하고 오늘 또 보경 씨 친구분까지 같이 오셔서 예, 촬영에 도움을 주셨는데 뭐 <laughs> 시청자 여러분들 이런 거 보시면서 그냥 아이고 고생했네 하고 보셔도 예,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럼 저희 동아리 수다 오락편 여기서 마무리 짓고 저희 보경 씨하고 현민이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